네, 마더텅 198쪽 38번입니다. 자, 얘가 4D짜리 정사각형 금속 고리예요. 얘가 코일이에요. 그리고 플러스 X 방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합니다. 그때 자기장의 세기가 B0로 다 똑같은데 방향은 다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힌트를 줬네. 첫 번째, 7D P점이 7D에 있을 때 유도전류가 흐르지 않는데요. 헉! 그러면 7D 있을 때 한번 그려줘야겠는데, 예의상 7D 있을 때 P가 7D면 여기고, 그 다음에 여기 3D에서 이렇게 있겠네. 바로 여기죠. 이때 유도전류가 0이래요. 그럼 얘는 이쪽으로 갈 때 변화량이 0이라는 거예요. 그럼 어차피 얘는 그냥 영향이 없고, 자, 얘 늘어나는 거랑 얘 줄어드는 거랑 똑같아야 돼요. 그럼 얘는 뭐예요?
X.
X죠.
아,
X 늘어날 만큼 X 줄어드니까 얘는 변화량이 없어서 유도전류가 안 흐르는 거죠.
세 칸 걸치는 건 좀 너무
세 칸 정도 걸쳐야죠. 자, 기역. 자기장 방향은 같고, 기역 맞죠? 니은 P가 3D를 지날 때, P가 3D 지날 때 한번 가봅시다. 3D 지날 때 여기네. 그쵸? 여기 지날 때 얘는 지금 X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죠.
네.
그럼 얘는 그게 싫죠? 그럼 뭘 만들어야 돼요?
동그라미.
나오는 동그라미를 만들어야 돼요. 동그라미 만들려면 엄지손가락 위로 올리고 왼쪽 감아서 내 손가락의 방향이, 전류 방향이 반시계 방향입니다. 그럼 P점은 여기 있잖아요. 아래에서 위로 흐르게 되는 겁니다. 플러스 Y 방향. 맞죠? 디귿 유도전류 세기를 물어봤어요. 5D 지날 때, 3D 지날 때. 자, 3D 지날 때가 지금이죠. 얘는 변화량이 지금 어느 정도 변하고 있어요? 그냥 X짜리 B0 하나 변하고 있죠. 변화량이 <clears throat> B0만큼 변하고 있어. 5D 지날 때는 어떻게 될까? 여기 때네? 얘 얼만큼 변하고 있어요?
아, 너무 많이 2D면
응?
X가 사라지고 동그라미가 생겨서.
네. 그럼 2B0예요? 얘는 변함없는 걸로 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얘는 변함없지. 왜냐면 이만큼 없어질 때 이만큼 생기니까 얘는 영향 없고 동그라미만 새로 생기는 거니까 B0죠.
아, 그러네.
그래서 세기는 같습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